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 전반절까지 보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거기까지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 이제 자 베드로후서는 이단 문제로 인하여 쓰여졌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 본격적인 이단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랬잖아요. 일어났었나니라는 과거지요. 그죠? 났었으니까 났, 났었나니 하면 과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백성 가운데 거짓 선지자가 일어났었다. 이건 뭘 얘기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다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거짓 선지자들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예? 거짓 선지자들, 그러니까 이방 선지자들이 아니라, 어? 이방 선지자들 얘기는 아니라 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 그 가운데 있었던 거짓 선지자들. 여러분, 북이스라엘 아합왕 때, 아합왕 때 그때 어, 이제 아합왕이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땅을 되찾기 위해서 어? 전쟁을 하려고 하죠.
전쟁을 하려고 이렇게 하니까 전쟁을 하기 전에 선지자들에게 묻습니다. 선지자들에게. 그래도 전쟁하기 전에는 그때는 이제 남쪽 유다 왕과 여호사밧인가요? 남쪽 유다 왕하고 북쪽 아합 왕하고 사돈지간이 있어요. 사돈. 그래서 우리 같이 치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치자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 그래 같이 치긴 같이 치는데 그래도 하나님께 좀 여쭤봐야 되지 않겠냐. 어? 전쟁을 이게 어, 해야 되는 전쟁인지 한번 물어봐야지. 여호사밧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 물어보자 해가지고 사백 명의 왕 가까이에 있던 사백 명의 선지자들한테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 치소서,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분명히 승리하실 겁니다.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호사밧, 여호사밧이 이렇게 들을 때, 야, 이 선지자들은 다 어용 선지자구나. 어? 아, 그리고 아 이런 선지자 말고, 예, 그 다른 선지자 없냐 하면서 다른 선지자를 부르러 갑니다. 그게 이제 미가야 선지자인데, 그때에 이 어용 선지자 사백 명이 아 치러 가라고 막 이렇게 할 때 이 특별히 이 시드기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시드기야, 어? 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열왕기상 이십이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라. 아, 이렇게 하죠. 근데 이제 요 얘기 듣고 올라갔다가 뭐냐, 아람 왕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죽게 되는 거예요. 죽게. 예? 어. 이 얘기 듣고 갔다가 화살에 맞서 죽게 되는 거예요. 예. 거짓 선지자들이죠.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지도 않았는데도 왕이 원하는 소리가 무엇인가? 어, 왕이 원하는, 왕이 바라는, 듣기를 원하는, 예, 하나님의 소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특별히 이 시드기야라고 선지자는 아주 그냥 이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어? 막 이것까지 뭐 어? 왕이 하나님께서 막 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막 이러면서 아주 퍼포먼스까지 하는 거죠. 예. 이러면서 어? 분명히 하나님께서 막 승리하게 하실 거라고. 아주 대표적인 아주 어? 거짓 선지자들이요. 자, 그리고 이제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때에 선지자, 거짓 선지자, 대표적인 거짓 선지자 하나냐 선지자가 있어요. 예레미야 이십팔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해 곧 유다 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 아들 여고니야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하면서 거짓 예언을 합니다. 거짓 예언. 어떤 예언? 거짓 예언, 거짓 예언. 그러니까 거짓 예언은 뭐냐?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도 않았는데 뭐라고 얘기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하면서 거짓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게 이때가 언제냐? 이제 바벨론이 어? 바벨론이 막 쳐들어온다고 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예레미야는 뭐냐면은 사는 길은 항복해라, 바벨론에.
예? 바벨론에 항복해라. 예. 그래야지 산다. 어. 끌려가서 포로 생활해라. 그게 사는 길이다. 어때요? 그런 얘기 들으면 어때? 근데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시드기야 왕은 뭐냐면 애굽, 그러니까 이집트를 의지할까? 이집트에 가서 사정을 할까? 이집트에 도와달라고 할까? 이런 이런 그런 찰나에 있는 이집트로 돌아가지 마라. 다시 이집트에 가가지고 애원하지 마라. 포로로 잡혀라. 그게 사는 길이다. 이런 때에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 것이라는 거예요? 바벨론의 모든 왕의, 왕의 멍에를 꺾어버렸다. 오히려 어떻게 할 거냐면 잡혀갔던 왕도 돌아오게 할 것이고, 뭐냐면 그때 예전에 여호야김 왕 때 빼앗겼던 것들이 있거든요. 성전 기구들, 그런 것들도 다 돌아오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멍에를 다 꺾어버렸다. 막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레미야는 뭐라고 하냐? <laughs> 그랬으면 나도 좋겠다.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근데 그게 아니다. 이 하나냐는요, 그렇게 예언했다가 몇 개월 안 가서 죽어요. 하나님의 심판이죠. 여러분, 이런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거짓 선지자, 그 다음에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거짓 선지자, 그 다음에 하여튼 뭐 이렇게 하나씩 예언을 했지만, 예언, 아니 하나씩 제가 예를 들었지만, 이렇게 뭐냐, 뭐가 있냐, 거짓 선지자들이 예전에 항상 혼란의 시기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다는 거, 이스라엘 가운데도. 그런 것처럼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계속적으로 보겠습니다. 일 절 이제 어, 보시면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섰나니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너희 가운데서도. 자, 예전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지금도 지금도 너희 중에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옛날부터 있었던 것이고 지금도 너희 가운데 거짓 선생들이 있다는 거예요. 거짓 선생들이. 그러니까 교회가 말이죠, 이렇게 또 시끄러운 거예요. 교회가 항상 어수선할 때 거짓 선생들이 있어요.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들의 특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이단은 이단은 어떤 것이라고요? 결국은 멸망하게 한다고요. 누구를? 뭐 자신들을. 여러분, 여러분 이단은 자신들을 멸망하게 하는 것들인데, 아니 그걸 끌어들여 얼마나 어리석어. 뭐 죽으려고 아주 그냥, 어? 그것도 모르고 눈앞에 무슨 뭐 이런 이득 때문에 이단을 끌어들여 자기, 자기를 위해서. 근데 자기를 위하는 게 아니라 결국 그것 때문에 뭐예요? 멸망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끌어들인다고? 그걸 가만히, 가만히라고 그랬어요. 가만히. 여러분 가만히 끌어들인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거는 가만히 몰래, 몰래 사람들이 눈치 못 채게 교묘하게. 여러분 이단이 교회에 들어오는 거요. 드러내고 나 이단이야 이렇게 안 들어옵니다. 몰래 들어옵니다. 가만히 들어옵니다. 눈치 못 채게 들어옵니다. 아, 이단들 열심히 얼마나 뭔지 뭐, 이게 얼마나, 응? 이단들이 열심히 있는지 몰라. 끈기가 있어 이게. 이런 교회 들어올 때도 말이죠. 여러분 이단이 특별히 아, 이 교회 좀, 아, 이 교회 좀, 어? 먹을 만한데 이렇게 생각하면 말이죠. 와가지고 막 전혀 처음 믿는 것처럼 막 와가지고 처음 믿는 것처럼 와. 그래가지고 막 그러니까 일, 이단이 지금 와가지고 금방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어떤 이단은 몇 년을 교회가 와. 몇 년. 일 년에는 그냥 예를 들어서 어? 그래도 막 건성건성 조금 몇, 몇 개월은 다니다가 그 다음에 은혜 받는 것처럼 그 다음에 좀 열심을 내서 이제 어? 뭐 수요 예배 나오고 새벽 예배 나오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제 열심을 인정받아서 이제는 뭐냐면 일꾼으로 세움 받았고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뭐 완전히 그 교회 핵심 인물이 돼가지고 그때까지 그냥 꾸준하게 성도들에게 목사에게 아주 그냥 작 신뢰를 얻는다. 그리고 신뢰를 얻게 되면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영향력 있게 되면 그때부터 뭐예요? 자꾸 이제 목사 흔들어 제끼고 교인들 흔들어 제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 영향력이 커졌을 때. 더군다나 교인들한테 신뢰를 얻으니까 자기 말을 잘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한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 사람이, 여러분 우리 뜨거운 물에 손가락 넣으면 어때요? 아 뜨거워 하잖아요. 근데 그 물을 갖다가 아예 찬물부터 해서 그냥 뭐냐 미지근하게 끓이기 시작해. 그러면 미지근하게 그냥 계속적으로 자기가 익어가는지도 모르게. 이단들이 인내가 있어요. 교묘해요. 가만히 들어와요. 몰래 몰래. 그래서 몰라요. 몰라. 몰라 몰라. 그걸 끌고 오는 놈들이 있다 그 얘기예요. 교회 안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그래서 하도 그런 게 있으니까 또 이렇게 보면 아휴, 분명히 전도도 하고 새, 새로운 성도들도 들어와야 되는데 저놈은 그런 놈 아닌가 때때는 이런 생각들도 든대. 하도 세상이 그렇다 보니까. 그러면서 가만히 끌어들여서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한대. 여러분, 살아 사셨다는 얘기는 구속했다는 얘기죠. 구속, 구원했다는 거예요. 이 사셨다, 샀다, 그 샀, 돈 주고 샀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샀어요. 누구에게 샀어? 마귀에게 샀어요. 마귀의 종이었던 우리를, 종이었던 우리를, 그것이 옛날에 노예 시장 있었잖아요. 시장에 가서 노예들 돈 주고 사잖아요. 마귀에게 이 노예가 돼 있던 우리들을 당신의 피값으로 샀다고. 그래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근데 이걸 부인한다. 쉽게 얘기하면 이 사람들은 뭐예요? 배은망덕한 사람. 이런 은혜를 받아놓고도 은혜를 잃어버리는 거죠. 배은망덕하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 배신자들이죠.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 다음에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자, 어떤 멸망이라고 그랬어요? 임박한 멸망. 그것도 스스로 임박한 멸망으로 아주 자기가 아주 들어가는 놈들이야. 문제는 뭐냐? 절대로 이 사람들은 임박했다고 생각하지를 않아. 아니, 그런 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 아니, 와도 임박하지 않다. 올라면 한참 멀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냐? 즐겨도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베, 베드로는 뭐라고 그래? 임박한 멸망이라. 임박한 멸망. 반드시 온다. 곧 온다. 가까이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여러분, 호색이 뭐예요? 색깔을 좋아하는 거요? 어? 음란한 걸 좋아하는 거요. 이런 것을 따르게 된다. 그러니까 윤리적으로 여러분 성, 성경에서 말할 때 이 호색, 음란, 이거는 가장 타락한 상태로 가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는. 여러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는다는 것은 이단들에 의해서 진리의 도가 뭐냐면은 모독을 받는다. 모독. 모독을 받는다. 그러면 파괴가 된다. 진리의 도가 전파되는 것을 전파되는 것이 훼방받는다. 여러분, 왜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노골적으로 아주 진리의 도를 아주 비방, 비방하는 것이고 또 비방받게 만드는 거예요. 우습게 보는 거죠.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한테 진리의 도를 주셨잖아요. 아주 그걸 아주 우습게 생각하는 거예요. 마음껏 죄 짓는 거죠. 그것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정면으로 그렇게 해서 비방, 하나님의 도가 비방받게 하지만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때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걸 볼 때, 그 사람들이 볼 때는 아, 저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야. 예, 저 사람들은 거짓 교사들이야. 거짓 선생들이야. 저 사람들은 이단들이야. 이렇게 생각해요. 다 기독교인들이야. 그렇게 생각해요. 다 기독교인들이야. 그 사람들이 볼 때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단 이런 거 몰라요. 다 기독교인들이요. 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되면 아유, 교회 다니는 것들이 다 저러네? 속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자꾸 자꾸 진리의 도가 그 사람들에게 또 비방받게 하니까 자꾸 자꾸 전도가 더 안 되겠지요? 안에서도 응? 아주 노골적으로 이건 비방하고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진리의 도를 우습게 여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밖에 사람들이 볼 때는 어, 그렇게 만들고 비방을 받을 것이고, 그 다음에 삼 절 시작. 그들이 탐심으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자, 그들의 특징은 뭐냐? 너희로 이득을 삼는 거예요. 성도들을 통해서 항상 어떻게 하면 뜯어낼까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을 살리는 여러분들을 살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통해서 어떻게든지 뜯어낼까. 그러니까 뜯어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런 탐심이 있어서 뭐를 하는 거예요? 말을 지어낸다. 그거예요. 지어낸다. 성경대로 안 가르쳐. 지어내. 성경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는 게 아니야. 내가 원하는 것만 딱 그것만 그런 식으로 가르친다 그 얘기예요. 거기다가 또 첨가하고 지어내고. 그래서 구원을 뭘로 몰아가냐? 행위로 몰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거는 뭐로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은혜로. 믿습니까? 여러분, 구원은 철저히 믿음으로, 은혜로. 응? 구원은 그거요. 근데 상급은 뭐냐? 행위요. 상급. 구원은 믿음으로, 은혜로. 상급은 어, 거기에 따르는 행위로, 행한 대로 갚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뭐냐? 구원을 갖다가 행위로 자꾸 자꾸 이렇게 해야지 구원을 받는다. 저렇게 해야지 구원을 받는다. 그러니까 구원받으려면 뭐예요? 구원받으려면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가서 어? 이렇게 뭐 노동을 해야 돼. 그래 가지고 무임금으로 노동을 착취를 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면은 얼마씩 헌금해야 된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구원받기 위해서는 뭐예요? 그 돈을 만들어서 하려고 또 그냥 애를 쓰는 거예요. 무엇을 해야지 구원받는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성도들을 어떻게 보느냐? 이득을 삼는 하나의 도구로 본다. 자기의 배를 채우는데 하나의 도구로 본다. 뭐가? 이런 거짓 선생들이. 알았죠? 예? 그게 어디에 있다고? 너희 가운데 돼. 너희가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이런 마지막 때 진짜 복이 뭘까요? 진짜 복. 이런 거짓 교사 만나는 거예요. 정말 참된 교사, 참된 종, 참된 목회자 만나는 게 여러분 그게 진짜 복이요. 근데 마지막 때는요, 이런 사람들이 점점 점점 더 득세를 한다고. 왜? 사실은 성도들로 하여금 아주 어떻게든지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헷갈리게 만드는 거지. 점점 점점 더 그렇습니다. 믿습니까? 어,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그러면 오늘 기도해야 되는 건 뭐냐? 하나님, 하늘빛 교회는 우리가 어떤 교회가 되는지 분명해지잖아요. 그리고 목사가 어떤 목사가 되는지 분명해지잖아요. 정말 진리에 서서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고, 그렇죠? 어떤 목사님은 그런, 아니 그런 얘기 하더라고. 그래도 싹구는 낫대. 싹구는 자기하고 약속, 얼마의 싹을 약속한 그 싹만 받으려고 하니까 사기꾼은 되지 말자는 거예요. 도둑질은 하지 말자는 거예요. 예. 근데 요즘에는 이 싹꾼 정도가 아니라 아예 사기꾼들도 많다. 근데 이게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런 사람들이 더 득세를 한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요, 자, 우리 봐요. 세상적으로 더 사기치려면 말을 잘해야 돼요, 못해야 돼요? 어, 말을 잘해. 설교도 기가 막히게. 그리고 설득적이고 감동적이요. 왜? 그래야지 그거 될 거 아니요. 자꾸 자꾸 여러분 마지막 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여러분 감동적인 설교냐 무슨 뭐 이런 게 아니고 마지막 때는 어떤 설교가 여러분들 나를 살리냐? 성경적인 설교.
진리에서 벗어난 설교가 아니라 여러분 진리 안에 있는 설교, 듣기 좋은 설교, 힘을 주는 설교, 이런 게 아니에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고. 하나님, 마지막 땐 이런 거짓 선생들이 교회 가운데서도 이렇게 판을 친다고 하는데 우리 하늘빛교회 붙잡아 주세요. 진리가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목사님도 붙잡아 주세요. 우리들의 귀, 마음도 붙잡아 주세요. 자꾸 자꾸 엉뚱한 비진리 쫓아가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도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쳤습니다. 특별히 어수선하고 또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 혼란한 시기 또는 멸망할 시기에는 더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쳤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 어수선한 시기에는 교회에도, 오늘날 교회에도 거짓 선생들이 하나님 아버지 판을 치고 있다고 하는 거 분명하게 우리한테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는데, 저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우리 교인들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아버지 하나님, 진리를 떠나서 하나님 아버지 거짓 교훈에 사로잡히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더러운 이득을 탐내는 사람 한 사람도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구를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